얘기예요. 그 다음에 어르신들이 많이 이제 점점 이제 교회는 고령화 시대로 다가가는 겁니다. 우리 시니어 세대가 자리를 많이 잡고 있는데 어르신들을 위해서 존경하고 좀 칭찬하고요, 좀 섬길 수 있는 돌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젊은 세대에 이공, 삼공, 사공이 되겠죠. 그 다음에 나이 드신 칠공, 팔공, 구공 이렇게 어르신들을 좀 특별히 관심을 갖고 돌봐주시죠. 두 번째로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와 전도에 참여하여 부흥하기. 이제 그런 부분인데, 여러분들 역사적 사명을 가지고 새벽기도, 금요기도 안 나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 기도 모임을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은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금요기도의 특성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느 때부터가 새벽기도 특성도 안 나와요. 자, 이렇게 되면 무엇이 문제냐? 교회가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기도와 전도가 있을 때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 모두가 복이 되잖아요. 그렇죠? 부흥이 되잖아요. 어, 지금 한국 교회가 그런 현주소를 갖고 있는 거예요. 새벽기도 특성도 안 나올 정도니까요. 금요기도의 특성도 반드시 리더들은 지체들과 더불어서 연합해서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기도와 전도에 여러분이 꼭 하고 특성도 정해지면 나와서 할 줄 아는 그런 연합의 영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예배 시간에 삼불 현상이 있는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크게요. 시작. 지각하지 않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래서 삼불 운동이에요. 어, 어느 날 보니까 우리 교회가 지각을 참 많이 하는 교회 중에 하나예요. 물론 사 층이고 차대기가 어렵고 횡단보도를 넘어오는 부분이 있지만 여러분 십 분만 일찍 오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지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배를 온전히 드려줘야 돼요. 둘째로, 그 다음에 여러분 이동하지 마세요. 교회를 오는데 예배 시간 외에 들고 나가세요. 다 그러지는 않아요. 꼭 한두 분, 두세 분 있단 말이에요. 앞으로 그런 일은 용서가 안 됩니다. 그래서는 안 돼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로, 여러분 요즘에 예배를 드리니까 성경책을 안 갖고서 핸드폰을 보거든요. 핸드폰 보는 것까지는 좋지만 이제는 가능하면 핸드폰으로 예배를 드리지 말고 뒤에 성경책이 있어요. 성경책을 갖다 놓고 와서. 왜냐 그러면 핸드폰을 보기 때문에 옆에 있는 분이 예배가 방해가 돼요. 그렇죠? 그래서 핸드폰이 나를 다 조종해 나가고 있는 부분에서 교회에서 예배 한 시간 동안에는 핸드폰 보지 않기. 따라서 핸드폰 보지 않기, 지각하지 않기, 이동하지 않기. 교회에서 절대 이동하지 마시고 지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교회에서는 핸드폰 보는 게 아닙니다. 이거 한 시간 안 봐도 돼요. 그러니까 성경책, 핸드폰 열지 마세요. 그냥 핸드폰 꺼놓고, 아니면 견디기 어려우면 저 뒤에다 맡겨놓고 들어오세요. 그래서 이제 교회 안에서 핸드폰 보는 사람이 한, 한두 사람, 두세 사람 있거든요. 저 앞으로는 전혀 그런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자기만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 예배에 드리는 모든 사람들의 상황이 있으니까 그렇게 좀 서로 도와줍시다. 그래서 젊은 세대, 노년 세대 돌봐주시고, 기도 전도해 주시고, 어, 삼불운동 지각하지 않기, 이동하지 않기, 핸드폰 보지 않기. 알았죠? 할렐루야. 그 다음에 따라합시다. 올해까지는 가족전도, 이웃전도 죽기 전에 한다. 그런 자세도 가져야 돼요. 자, 우리 이백이십구 장 일 절, 이 절만 부르고 말씀 상고합니다. 아무도 없고 거룩 거룩하신 주 하나님 어린 양이 죽임을 당했네. 이는 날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사 깨뜨리신 주님의 몸일세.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우리 교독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며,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마시고 어, 먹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우리가 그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아멘. 기도합시다. 주 하나님, 너희는 주의 오심을 기다릴 때에 내 살과 내 피를 기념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살을 뜯기시고 피를 쏟으셨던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성찬식의 올바른 자세와 태도와 정신을 갖는 귀한 메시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나라가 이제 초대교회 때, 지금으로 보면 한 백, 한 이삼십 년 전이니까 천구백 년도 전후의 때에는 성찬을 어 이제 받지 못하게 하는, 그걸 갖다가 수찬 정치라 그래요. 그러니까 찬을 받지 못하게 하는 그런 수찬 정치, 어, 그 정지가 가장 큰 형벌로 여겨질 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교회 중직이 말이죠. 장로인데, 권사인데, 집사인데 말이죠. 자기 자녀를 불신자하고 결혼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면 수찬 정지가 내려졌어요. 그러니까 성찬을 당신은 못합니다. 금지령이 내렸다 그런 말이에요. 또 장로가 됐는데 삼 주를 무단결석했어, 교회를. 그러면 수찬 정지가 어, 열어지는 그런 관례들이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면 어, 얼마나 그 당시에는 성찬식을 매우 거룩하고 복되게 거기에 여겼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이 아닙니까? 요즘에는 성찬에 참여하지 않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거든요. 기분 나쁘다고 성찬에 참여하지 않고, 이거는 떡을 먹어도 배부르지 않으니까 참여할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오늘 이 포도주는 도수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주려면 좀 많이 주든지, 근데 이것도 먹어봤자 배도 안 부르고 어, 흥분도 안 되고 <laughs> 그러니까 성찬에 참여하지 않는다. <laughs> 이런 자세를 가지고 어, 이제 성찬을 바라보는 그런 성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건 매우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사실인데요. 이제는 뭐냐면 수찬 정지를 당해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데고, 수찬에 대해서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수찬에 대한 모욕을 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우리가 볼 수가 있다, 이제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가장 불행한 존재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은 가장 복된 일이라는 것들 여러분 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시간은 사실은 성찬에 참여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면서 그분께서 제정하신 그 떡과 그 포도주에 참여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성찬식의 분위기는 사실상 무겁고 진중하지만 성찬식만큼 정말 페스티벌이 없는 거거든요. 이 복된 의식은 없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 때 주님이 영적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를 하시고, 또 성찬식 때 주의 영으로 우리가 충만함을 받을 수 있는 게 사실은 이 성찬 예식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나의 모든 크고 작은 죄들, 보이고 보이지 않는 죄악들을 용서받는 자리고 말이죠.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샬롬, 하나님의 놀라우신 천국의 평화를 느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된다. 그렇게 도전을 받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이런 성찬 예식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참여를 해야 될 것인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 세 가지만 잠깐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첫째로 우리 다 같이 시작. 자기를 살피라. 다시 한번 시작. 자기를 살피라. 자, 성경 구절 한번 볼까요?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라. 여러분, 성찬 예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 그러면 오늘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는 말을 들어보세요. 사람이 자기를 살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성찬 예식은 내가 떡을 많이 먹느냐 적게 먹느냐, 포도주의 도수가 있느냐 없느냐 이걸 보는 게 아니고, 맛있느냐 맛이 없느냐를 보는 게 아니고 뭐라고요? 성찬 이 거란, 거룩한 이 성례전은 나를 살필 줄 알아야 된다. 그러면 자기를 살펴라 이 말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나의 허물과 죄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회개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찬 예식은 떡과 포도주를 먹는 것이라는 그런 어떤 관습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허물과 죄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도록 나를 지금 콜링하고 있다라는 부르심에 응답할 줄을 먼저 알아야 된다. 이제 그런 부분이에요. 어떤 분은 한 번 죄를 짓고 한 번 허물 가운데 가는 것을 아주 대수롭지 않고 매우 가볍게 여기거든요. 여러분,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두 번이 세 번이 되는 거예요. 그걸로 말미암아서 그 죄의 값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형벌과 저주 가운데 거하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이 있다 그러면 어떤 일로 갈등할 때 그 일 한 번에 성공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한, 실패하는 사람을 볼 것 같으면 그 한 번의 일에 실패했기 때문에 영원히 실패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한, 우리는 한 번 작은 죄도 결단코 용납하지 않고 철저히 자기를 살핀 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할 줄 알아야 돼요. 특별히 성찬식을 거행할 때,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할 때 자기를 그렇게 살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자기를 살핀다는 얘기는 뭐냐면 남의 허물은 작게 보고 자기 허물은 크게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잘 안 되거든요. 나는 늘 나한테는 관대해요. 그리고 나한테는 또 변호사예요. 근데 남의 허물을 보면은 거기에는 검사 역할을 한다고요. 남을 위해서 관대하잖아요. 남을 학대해요. 관대의 반대는 뭐예요? 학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찬식을 할 때는 자기를 살피라 이 말은 남의 허물은 작게 보고 내 허물은 크게 볼 줄 아는 그런 자가 돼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럴 때 남을 판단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판단을 받지 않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남을 판단하면 반드시 예수님으로부터 판단을 받게 돼요. 남을 지적하면요, 반드시 당신도 판-, 지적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판단받지 않는, 어, 그런, 어, 이제 판단하지 않는 그런 성찬 예식이 돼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판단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뭐예요? 또 남의 허물을 작게 본다는 것은 좀 소극적인 의미가 있잖아요. 우리가 적극적으로 반대로 자기를 살피라는 얘기는 남을 칭찬하고 인정할 줄 알아야 된다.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남을 칭찬하고 인정한다라는 것은 그 사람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칭찬하고 인정할 때요, 그렇게 감사할 때 나에게도 놀라운 회복과 부흥을 경험할 수가 있다고요. 예, 우리가 금요기도 때 한번 얘기를 했나요? 새벽기도 때 얘기를 했는데 지난 주일날 이제 옥수수를 먹, 오늘도 옥수수가 또 영월에서 왔어요. 영월 영락교에서 옥수수를 크게 두 밭다리를 갖고 와가지고 아주 유기적으로 잘 지은 옥수수를 먹게 됩니다. 빵도 또 오늘 나눠줄 거예요. 우리 속으로 갈 때. 근데 그때 옥수수를 하는데 우리 교회 그 고땡땡 집사님이 옥수수를 갖고 왔어요. 우리 삼여성이야, 삼남성이하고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 그런데 왔는데 어, 제 번쩍번쩍 빛나는 구두를 확 밟았어요. 그 양반이. 고땡땡 집사님이라고 계셔요. 여자 집사님이. 그래서 어, 목사님 어떻게 해요? 구두를 밟았네요. 그러는 거예요. 자, 여러분 같으면 어때요? 아, 시향 조심하지 못해. 옥수수 나눠주면 돼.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뭐라 그럴게요? 아, 좀 밟아야 됩니다. 목사는 밟혀야 돼요. 그래야 더 겸손해지거든요. 많이 밟아주세요. 더 밟아주셔야 돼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 옥수수 나눠서 감사합니다. 옥수수 틀리지 않아서 고맙습니다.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칭찬도 되고 인정도 되고 그 속으로 말해서도 어, 여기 잠깐 서서 지금 삼남성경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머도 있고 말이죠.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잖아요. 모든 일을 어떻게 보느냐는 너의 문제고 모든 행복과 모든 평안도 너 안에 있는 거지 바깥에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서로 칭찬하고 인정할 때에 치유 회복이 일어난다. 그런 것이 사실은 자기를 살필 줄 아는 사람이다. 그런 말이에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남의 허물보다도 자기 허물을 크게 보라. 아멘. 그래서 자기를 살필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할 줄 아는 것이 자기를 살피는 일이요, 음, 나를 더 크게 보면서 겸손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세가 바로 아, 이제 자기를 살피는 것이다. 자, 두 번째로는 어, 사도 바울이 우리 고린도 교우들에게 무엇을 또 성찬 메시지를 주었을까요? 다 같이 시작. 서로 용납하라. 아, 빵 먹고 싶다. 그죠? 그때는 포도주를 많이 준 것 같아요. 어, 이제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이거는 입을 대고 돌아가면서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일 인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변충길 권사님, 이게 일 인분이 아니에요. 땅을 쪼개가지고 돌아가면서 뜯어먹는 거야. 요 잔도요, 돌아가면서 한 모금씩 하는 거죠. 벌컥벌컥 일 인분이다 이렇게 먹는 게 아니에요. 알았죠? 영화자매님? 그걸 잘 써. 내가 일단 그것도 또 성령께서 또 가르쳐 주시네. 우리는 왜 이렇게 적게 주지 그럴까 봐. 자, 넘어가 봅시다. 성경을 어떻게 말씀할까요? 우리 다 같이 시작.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기다리라는 말은 뭐냐면 성찬 이제 그 식을 거행할 때에 그때는 애찬도 있고 성찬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빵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포도주가 이렇게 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음식을 집에서 안 먹고 이번에 내가 교회 모임을 가질 때 드디어 이 빵으로 내가 배를 불리리라, 이 포도주로 내가 한번 취해 볼 것이다 이러면서 막 한 끼 두 끼 굶어서 오는 사람이 진짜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자마자 막 빵을 그냥 포도주를 확 펄컥펄컥 마시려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을 들어보세요. 내 형제들아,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들 먹으러 모일 때 좀 기다리세요. 어? 서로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 애찬을 할 때, 성찬을 할 때 음식을 먹을 때 정말 허겁지겁, 어? 탐욕적으로 먹지 말라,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서로를 위해서 받아들여 주세요. 서로를 위해서 기다려주면 어떨까요? 서로를 참아주고 서로 용납하면 어떨까요? 그런 메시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 교회라는 것은 병원이다 그런 말에 서로 약점과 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자 없는 사람 나와봐요. 다 그림자를 갖고 있죠. 여러분, 먼지 안 묻히고 살아가는 사람 있으면 나와봐요. 일주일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은 빨아입잖아요. 다 먼지를 묻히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우리 모두가 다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교회에 오는 거예요. 우리 다 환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런 연약함과 부족함이 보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싸주어야 되죠. 그를 정말 용서하고 그를 인정해주고 있는 모습 그대로 돌봐줘야 되거든요. 만약에 그 사람에게 어떤 부분에 약점이 보이고 부족함이 보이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저 약점과 부족함을 하나님이 덮어주라고 감싸주라고 그 부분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나에게, 나에게 그런 부분을 보여주고 그런 상황들을 나에게 만들어주셨구나. 요게 수쟁이지.
당신 왜 그러세요? 그 모양이 뭡니까? 왜 이렇게 나에게 말과 표정을 지으세요? 이렇게 트라우마를 입으면 안 된다는, 상처를 받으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런 것들이 보이면 선교가 따로 없어요. 그 부분을 위해서 내가 감싸주고 덮어주고 또 내가 뭐라 그랬어요? 서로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식들이 말 듣습니까? 예배드리러 가자면 뒤로 자빠지고 넘어가고 놀러 가고 막 이러잖아요. 그냥 도살장에 끌려가는 인간처럼 오잖아요. 그래도 기다려주잖아요. 그게 뭐야? 용서하는 거야. 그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는 거거든. 여러분들도 서로 형제인 거예요. 부모 자식 관계란 말이에요. 그러면 서로가 어떤 연약함이 보이죠. 부족함이 보이면 여러분이 기다려주는 거예요. 참아주는 거예요. 돌봐주는 거예요. 기도해주는 거예요. 감싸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선교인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어, 그런 일을 하도록 우리 교회에 보내주셨구나. 우리 소그룹에 보내주셨구나. 그게 미션이지, 그게. 꼭 아프리카 가야 돼? 그 도시 가운데 가야 되겠어요? 그 가운데 가서도 이걸 안 하면 그는 선교사가 아니지, 그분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하는 것은 뭐냐면 서로 받아주세요. 서로 기다려주세요. 서로 감싸주세요. 서로 돌봐주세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서로 기다리라. 이런 그런 말씀은 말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께서도 이 성찬식을 거행할 때는 반드시 기다려줄 줄 아는, 또 돌봐줄 줄 아는 마음을 가지라고 성찬의 식을 기념하라고 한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 다 같이 시작. 서로 헌신하라. 다시 한번 시작. 서로 헌신하라. 자, 한번 볼까요? 시작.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 모임이 판단을 받지 않는 모임이 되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 바로 잡으리라. 여러분, 바로 잡는 신앙이 중요하죠. 내가 나를 또 잡아야죠. 남 또 잡다가 진짜 죽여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바로 잡아야지. 근데 여기 보세요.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 말은 뭐예요? 집에서 안 먹고 교회 와가지고 배불리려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야. 성찬식을 할 때, 애찬식을 할 때. 무슨 말인지 알죠? 어, 그러니까 너희 그런 일로 인해서 판단받고 지적받고 말이지 시험 드는 일 모임 되지 않도록 좀 해줄 수 없습니까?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무슨 말인지 전달이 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시, 보고 싶은 것은 뭐냐면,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미리 좀 먹고 오시고 마시고 오셔가지고 교회에서 애찬이나 또는 성찬할 때 시험 들지 마세요. 그런 일로 해가지고 최 집사, 어? 저건 저렇게 많이, 와 진짜 그래, 우리 먹을 것도 없네. 이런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배가 고프면 집에서 식사하고 오셔서 성찬식에서 배를 채우려고 하지 마세요. 당신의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모임 속에서 어떤 세속적인 동기, 동기 때문에, 탐욕적인 동기 때문에, 정욕적인 동기 때문에 그 모임을 판단받지 말게 하고 지적당하지 않도록 좀 도와달라는 얘기를 사도 바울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 고린도 교회는 갈등과 분쟁과 다툼이 많았었거든요. 우리 교회는 천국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모일 때에 우리들도 정욕적인 모임이 되지 않도록, 탐욕적인 모임이 되지 않도록, 세속적인 모임이 되지 않도록 오히려 더 내가 다른 사람들이 더 먹고 배불릴 수 있도록, 시원하게 또는 맛있게 목을 축일 수 있도록, 사실은 예수님의 살과 피지만 할 수 있도록 내가 더 헌신하고 더 섬기고 더 봉사하고 드나베 드리고 나누고 베풀 수 없어요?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임이 크든 작든 소그룹이든 대그룹이든 간에, 구역 모임이든 뭐 셀 모임이든 성경 공부 모임이든 간에 판단받는 모임, 지적하는 모임, 지적받는 모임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모임이 어떤 것이 되어야 되느냐? 사랑을 나눠주고 신앙을 나누어주는, 그죠? 참고 견디면서 그를 오히려 어, 드리고 나누고 베풀어 줄 줄 아는 모임이 돼야 되지 않느냐는 것을 역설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판단하고 지적하는 모임이 되기 때문에 교회에 등을 돌리고 소그룹을 등을 돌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어떤 한 목사님이 개척할 때 음, 책을 읽어보니까 이 부분이 나왔더라고요. 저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열다섯 평짜리 아파트에 살아요. 연탄 아파트. 옛날에는 아파트도 연탄을 뗐었거든요. 어, 그렇게 이제 일곱 식구가 살고 있는데 말이죠. 근데 어떤 분이 등록을 한 거예요, 교회를. 등록을 했는데 막 쓸고 닦고 막 그냥 헌신하고 헌금하고 막 완전히 막 불나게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무 고맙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그분이 목사님에게 찾아왔어요. 목사님, 아파트, 아파트, 이 아파트를 좀 보증 서줄 수 없겠습니까? 이런 거예요. 성경에는 보증을 쓰지 말라는 성경절도 있습니다만은 이 목사님이 지금 열다섯 평 연탄 아파트에 살고 일곱 식구들이 어? 손자까지 그냥 들어와서 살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그 아파트를 보증을 씁니까? 엄동설 안에 나가면 다 얼어 죽는데 지금. 그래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이거 지금 보증을 서줄 수 있는 입장이 안 되고 이건 뭐 돈이나 되겠습니까? 그랬다? 그랬더니 이 성도가 말이죠. 뭐라냐? 말씀의 은혜가 없습니다. 사랑이 없습니다. 이거는 뭐, 어, 교회가 아니고 이기적인 집단입니다. 그래가지고 뛰쳐나가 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불행한 신앙이고 불행한 인생이냐 말이에요. 무슨 얘기를 하느냐? 그렇게 판단하는 모임, 판단받는 모임, 지적하는 모임, 지적당하는 모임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걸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죠. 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뭐니까, 당, 여러분들 지금 예수님께서 어, 채찍에 맞음으로 어, 로마 군병의 무서운 어, 이제 주먹에 맞음으로 살을 뜯겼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로마 군병이 찌르는 그 창으로 피를 쏟으셨습니다. 머리에 가시관을 써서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그 살과 피를 여러분 기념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아무 대가 없이 살과 피를 흘려주신 그 놀라운 그 은혜로, 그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모임은 우리들도 희생의 대가를 지불하는 섬김과 희생과 봉사의 자리가 돼야 되지 않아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째 그 작은 말 한마디가 행동 하나 때문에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살을 뜯기고 피를 쏟아주셨는데 목숨까지 십자가에 내어주시지 어찌하여 그거 하나를 판단하고 지적하고 등을 돌릴 수 있느냐, 그런 말. 그게 예수쟁이 할 짓이 아니죠. 우리 교회는 없지만 여러분 크고 작은 교회 다 들여보면 기가 막힌 일이 너무 많아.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살을 뜯겨주시고 예수님 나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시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고 목숨까지 내어주시고 당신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더 내려놨는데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모임이 판단받지만 받는 모임이 돼서는 안 됩니다. 지적받는 모임이 돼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덕목은 뭐냐면 오늘 더 헌신하라 이렇게 말씀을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말고 헌신을 하는 모임이 돼야 된다라는 걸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헌신할 때요, 거기에 놀라운 성공과 축복과 평안이 있어요. 행복이 있어요. 한번 볼까요? 시작. 헌신할 때 성장과 열매와 축복이 있다. 여러분, 헌신 속에서요, 험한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헌신에 있어요. 여러분, 병마를 이길 수 있는 강력한 저항력도요, 사실은 헌신에 있습니다. 여러분, 실패를 극복할 수 있는 그 저력도 헌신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모든 시기와 질투를 넘어갈 수 있는 이 활력도 헌신 속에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내 영혼이 건강하고 신앙생활하면서 행복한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헌신에 있는 거예요. 이걸 깨닫지 못하면 아직도 복받는 일이 먼 거예요. 아직도 참다운 평안과 자유함을 얻는 일은 너무도 요연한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께서도 이 땅에 살아갈 때 그것이 가정이든 또는 교회든 그 다음에 내가 속한 직장이나 사업 어디서 캠퍼스든 다 마찬가지예요. 무엇을 해요? 내가 더 헌신할 때 성장도 있고 열매도 있고 축복도 있고 거기에 삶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도 있고 능도 있는 줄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결론을 맺읍시다.
자, 우리 결론인데요. 같이 또 그 다음에요. 시작. 성찬 성례전을 통하여 자기를 살피십시오. 서로를 용납하십시오. 서로를 헌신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례전을 그냥 떡과 포도주를 먹는 것으로 기념한 것으로 끝나지 말고, 이번 성례전은 사도 바울이 즉 고린도 교우들에게 했던 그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자기를 살피세요. 오늘 떡 한 점을 먹고 잔 한 잔을 마실 때에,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그 부분에 대한 허물과 죄는 무엇일까 회개하는 시간, 그리고 남의 허물은 작게 보고 나를 큰 허물로 보면서 자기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십시오. 두 번째로는 여러분, 서로 기다려주세요. 서로 인정해 주세요. 서로 덮어주시고 좀 싸매어 주세요. 그러면서 아, 서로 용서, 용서, 용서하고 납, 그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성례전이 돼야 되겠다라는 것을 여러분 다짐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고, 마지막으로는 뭐라고 했습니까? 판단받는 모임, 지적받는 모임이 교회 안팎으로 있지를 말아라. 그리고 내가 있는 자리에 더 헌신함으로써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성장과 열배와 축복을 경험하는 그런 성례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기도합시다. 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